안녕하세요. J기인입니다. 아, 금요 시간에는 우리가 뭐 그 주식을 할 때 손실나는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뭐 직장인 투자자분들, 뭐 주린이 분들, 주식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뭐 손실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이런 부분을 만들어 봤으니까요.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그 주식을 할 때 손실이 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 그렇지만 이제 대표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떤 자기 이론을 좀 맹신하는 부분, 어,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어떤 이제 유튜브나 뭐 기타 뭐 인터넷 매체에 의해서 어떤 뭐 유명하신 분들 혹은 뭐 그 외에 어떤 자기한테 맞는 그런 이론을 가지고 접근했을 때 맞지 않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어요. 흐름 자체가. 예를 들어서 뭐 일봉상에서 이 장기평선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고 뭐 지지가 됐을 때 어, 상승이 나올 확률이 많이 있더라. 그래서 매수를 했는데 보니까 어, 흐름 자체가 다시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이런 특히나 이제 그 단기 투자 시에서 어떤 뇌동매매, 뇌동매매가 많이 있을 수 있겠죠. 어, 그 뇌동매매를 한번 보자면, 예를 들어서 음, 최근에 이제 코로나가 많이 저기 계속 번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뭐 어떤 종목을 매, 그 매수를 했어요. 관심 종목이 예를 들어서 뭐 일동제약이다. 일동제약을 뭐 평소에 많이 얘기도 나오고 급등했던 종목이라서 이렇게 차트를 이게 분봉인데, 분봉에서 이렇게 보시면, 자, 이제 지지선 내에서 이렇게 갑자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길래, 아, 이제 상승하나 보다 해서 갑자기 이제 상승을 해, 나온 모습을 확인하고 이 뒤늦게 이제 따라 붙은 거죠. 어, 상승을 더 할 거라고 생각하고서. 그렇지만은 이렇게 하락을 하는, 아, 이런 모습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뭐 무턱대고 이렇게 크게 양봉이 나왔다고 해서 그 큰 흐름이 나오나 보다 해서 이렇게 따라서 붙게 되면 어, 손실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우리가 좀 이해가 가셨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차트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이렇게 양봉으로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내가 운 좋게 매수를 했다 그러면, 수익이 나서 만약에 매도를 했다 그러면 다행인데, 이게 뒤늦게 발견을 해서 이 지금 계속 매, 매수세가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늦게 이제 탄 거죠. 올라탔는, 탔어요. 이렇게 양봉이 발생하는 부분에서 뒤늦게 탔지만은 결국에는 뒤이어서 이제 분봉에서 보자면 이렇게 해서 크게 하락이 나오는 모습, 그리고 여기서 다시 지지를 받고 어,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하락하니까 결국에는 내가 매수를 했다면 손해볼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특히나 단기 투자에서는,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자, 지지와 조정 그리고 파동을 반드시 좀 봐야 된다. 단기 투자할 때 필수 스킬 이 요소라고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결국에는 이렇게 습관을 가지는데 주식 투자에서 이 습관이 중요한데 습관한 이 습관하고도 굉장히 연관성이 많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습관을 잘못하게 되면 계속해서 뇌동매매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 지지와 가격 조정 그리고 이 파동을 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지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뭐 다 아시겠지만 표면적으로는 아시겠지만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는 실제적으로는 대응을 잘 못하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지지라는 게 뭐냐, 결국에는 이런 그 지지선, 어, 그 단기 이평선 이십일 선이죠. 그리고 이 장기 이평선 그 위에 캔들이 위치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배열이라고 하죠. 정배열. 정배열 이 상태에서 캔들이 위치를 해야 내가 더 이 지지를 받고, 어, 수익을 크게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많다라는 부분이죠. 만약에 아까처럼 이렇게 지금 지지선 밑에 있으면요, 이게 잘못하면은 지지선에서 다시 부딪혀서 떨어지거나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잠깐 올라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지지선 내에서 이렇게 가고 있는 종목을 무조건 할 필요가 있어요. 자, 일단 정배열된 지지선 위에서 무조건 우리가 거래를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제 더 캔들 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자, 우리가 그 제가 이제 가격 조정이라고 썼지 않습니까? 우리가 매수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이 지금 흐름 자체가 여기 그 전, 이 한창이라는 종목이고요. 칠월 이십팔일, 그 다음에 이십구일 날 차트입니다. 자, 이십팔일 날 차트부터 한번 보실게요. 그러면 얘는 조정을 받지 않고 그대로 양봉이 이렇게 나와요. 이럴 때 절대로 따라 붙으면 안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잘못 따라 붙으면 손실이 커질 수가 있어요. 대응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어, 여기도 가격적인 조정이 굉장히 크게 나왔지 않습니까? 이게 좋은 흐름이 아니죠. 이 보시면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면서 여기서 지지는 좀 됐지만 바닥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단기적인 바닥이지만 흐름 자체가 이렇게 크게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 것 같지만 크게 조정을 받으면서 결국에는 어떤 세력이 그 전부 다 미리 매수한 부분에 있어서 개미들한테 떠넘기는, 아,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십구일 날 차트로 보면 상황이 좀 다릅니다.
자, 우리가 먼저 보셔야 될 게 지금 이 이제 상승을 한번 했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가격적인 조정 음봉이 나왔는데 가격적인 조정 부분이 되게 약해요. 이 오른 부분에 대해서 어, 조정을 거의 받지 않고 있다. 그러면서 여기가 지지가 되면서 다시 상승하는 모습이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전형적인 상승의 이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무조건 우리가 이런 음봉을 보고 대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무턱대고 이런 양봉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따라 붙기보다는 일단 매수를 하기 전에 이런 흐름, 흐름 자체, 가격 조정을 얼마나 받고 있는지를 좀 보셔야 돼요. 여기도 보시면 흐름 자체가 이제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지 않습니까? 가격적인 조정이 커지면서 어, 이런 데서는 절대 매수를 하시면은 저는 아닐, 아닐 거라고 봐요. 왜냐면 얘는 이제 지지선을 잘못하면 지지가 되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지지선을 이렇게 뚫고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잘못하면 얘는 지금 뚫, 뚫어져서 자, 다행인데 무턱대고 저가 매수를, 저가 매수를 하다 보면 지지가 안 되고 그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 상승 흐름 일 때는 조정에, 조정을 무조건 보셔야 돼요. 예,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어, 이런 그 가격 조정을 반드시 이런 부분을 봐야 된다. 우리가 그 어떤 어, 상승으로 가는 흐름을 보려면. 그 다음에 파동. 자, 파동을 보시면 여기도 이제 이 지금 동국 에스엔씨라는 칠월 이십구일 날 종목이고요. 여기 이제 상승이 한번 나왔는데 이렇게 상승이 흐름이 나오면서 계속 고점을 높여가는 흐름이라고 보셔야 돼요. 이 지지선 안에서, 그죠? 지지선 안에서. 지지선에서 지지가 되지 않으면 결국에는 조금 흐름 자체가 나쁠 수가 있다는 거죠. 지지선 안에서 이 파동 자체가 이렇게 점점 고점을 높이는 이런 부분을 계속 이 상승 흐름일 때는 이 파동을 보셔야 돼요. 이게 고점이 낮아지는지 다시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계속 유심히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래서 지금 이 한창이라는 종목을 다시 보시면 이런 정배열된 상태에서 자, 주가가 여기서 이제 한번 이렇게 크게 뭐 여기는 크게 그런 흐름이 없었죠. 물론 이 안에서 지금 분봉상에서 보면 한번 상승을 하고 가격적인 조정이 조금 받고 지지가 되면서 상승을 하고 다시 또 지지가 되면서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나왔지만 여기서 이제 주가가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지지선을 깨면서 단기 평선을 깨면서 이런 흐름이 나왔다가 다시 돌, 이 지지선을 어 지금 지, 그 다시 돌파를 하면서 가격적인 조정이 조금밖에 안 나왔어요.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죠. 자, 그렇지만은 결국에는 여기 이제 저항대, 저항대에서 강한 돌파가 나왔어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이런 흐름에서 돌파가 되고 됐고 돌파를 지지를 한다면 굉장히 좀, 어, 크게 상승의 여력이 나올 만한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저도 이런 모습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결국엔 지금 보시면 칠월 이십구일 날 자, 매매한 내역이고요. 지금 천이백 원이면 여기가 이제 상한가인데 이 근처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일단 여기 보시면 강하게 이런 흐름 자체가 좋은 흐름에서 돌파가 나왔는데 지지가 되는 흐름을 발견했다는 거죠. 예, 흐름 자체가 조, 좋은 걸 보고서 이 모든 조건이 완벽한 거죠. 정배열된 상태에서 이런 강한 돌파가 나왔고 거기를 지지를 해주는 흐름. 음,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한 거고요. 자, 이런 매, 그 지금 여기서 이제 돌파가 된 거를 지지가 결국 되면서 크게 이제 상승이 나오는 이런 부분이고요. 우리가 또 만약에 매수를 해서 이게 사, 수익이 나온다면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할 필요가 있어요. 이 주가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만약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상한가 근처에서 팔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금 시간대가 만약에 이제 상한가를 간다고 해도 보통은 상한가를 가려면 열 시 이전에, 어, 열 시 이전에 상한가를 가는 게 좋고, 아니면 장 마감에 상한가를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열두 시에서는 상한가를 가도 다시 풀릴, 풀릴 여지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저는 매도를 한 거고요. 거의 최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밖에 없었고, 이런 지금, 어, 단기 이평선 내에서 흐름 자체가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갖고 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지금 다시 뭐 오일선까지 내려왔다, 뭐 흐름 자체가 지지를 못 받는다, 그러면 분할 매도로 갈 수가 있겠죠. 손실이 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이해가 좀 가셨을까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파동, 어, 파동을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정배열된 이런 차트에서 가격적인 조정을 어떻게 받고 있는지 이 흐름 자체를 봐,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이 흐름 자체가 안 좋아지고 지지선 밑에서는 아, 좀 매수를 하지 않는 게 좋다. 그리고 우리가 돈을 벌려면 결국에는 이 흐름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 흐름에 좀, 어, 귀를 기울일 필요, 아니, 예, 눈을 좀 잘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호가창에서 좀 말씀을 드리면, 자, 이런 상승할 때는 호가창이 이렇게 막 흔들리다가 매수세가 이렇게 강합니다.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요. 쭉쭉쭉. 자, 그런데 이런, 이렇게 흐름이 안 좋아질 때의 호가창은 어떠냐면, 이, 이렇게 막 잡아먹는 흐름이 나오지 않고 지지부진해요. 이렇게 움직임 자체가 상승은 있지만, 간헐적으로 있지만, 이게 뚝 뚫고 나가는 흐름 자체가 없습니다. 여기 이런 부분에서는 계속 흔들지만은 계속 결국에는 이렇게, 이렇게 매도세를 금방 잡아먹는다, 이런 물량들을. 그렇지만 여기는 흐름 자체가 지지부진해요. 이런 고가에서. 이럴 때는 매도, 호가창 보면서 매도로 가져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그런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뭐 호가창을 본다든지, 그 다음에 보기 전에는 항상 이런 흐름을 좀 보셔야 된다는 거죠. 무조건. 그리고 지, 그 저항, 이 그 가격 조정을 얼마나 받고 있는지를 미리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해서 따라 붙는 게 아니라, 만약에 내가 여기서 따라 붙었다 그러면 잘못하면 여기 손실로 이렇게 깨졌으니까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저 같은 경우도. 아, 그래, 그럴 흐름 자체가 지지부진하니까 이렇게 나올 거라고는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고 하더라도 또 저항대 가기 전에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확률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런 흐름, 무조건 이런 흐름을 좀 보셔야 된다. 어, 저는 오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이게 손실이 날 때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가격적인 조정을 음, 보고서 들어갔는지, 이런 흐름 자체 정배열 내에서 지금 내가 그 어떤 매, 매수를 했는지, 어떤 분할 매도로 대응을 했는지, 그다음에 이런 잘못된 흐름에서 어떤 뭐 그 매수를 했다든지, 뭐 뇌동매매를 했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기준, 기준을 본인이 이게 그 어떤 단기 투자할 때는 이런 부분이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